안녕하세요. 투잡하는 외벌이 아빠 쩌여니파파입니다. 네, 오늘은 3월 13일 토요일 운행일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날은 낮에 가족들하고 시간 보내고 좀 늦게 시작했습니다. 저녁 먹고 설거지하고 정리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10시 20분, 10시 19분에 이제 첫 콜 수행을 했네요. 네, 바로 이제 집 앞에 있는 금촌 파라다이스 아파트 앞에서 이제 손님 첫 콜 잡아서 운정 한빛 6단지 2만원에 콜 수행했고요. 중간에 이제 운정 훈장골 경유해서 갔습니다. 그리고 내려드리는 순간 이제 카카오로 이제 동패동 로커스 치킨 2km 정도 떨어진 곳이었는데요. 이제 금촌동 다시 오는 거 있어서 바로 또 잡아서 2만원에 수행했고요. 그 다음에 내려드리고 이제 콜이 없더라고요, 그게. 그래서 집에 가야 되나 우선은 이제 집 방향으로 슬슬 가고 있는데 또 이제 10,000원짜리 저희 집 방향 가는 거 금촌에서 이제 금촌 가는 거 있어서 10,000원짜리 이제 콜 수행하고 마쳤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카카오 제휴콜이라 이제 제휴 보험료가 또 따로 나가는데 저 같은 경우에 보니까는 803원 이더라고요. 저는 이제 40입니다. 40. 예. 그러다 보니까 보험료가 803원 청구됐습니다. 그러면 한번 운행일지를 보도록 할게요. 3월 13일 토요일이고요. 네, 보시면 10시 19분에 시작해서 28분 운행해서 2만원. 이제 파주 아동동에서 운전 가는 거 첫콜 수행했고요. 그 다음에 파주 동패동에서 파주 금촌 금릉 이제 바로 잡았어요. 예, 종료 거의 주차해드릴 때 바로 잡아가지고 바로 잡아서 24분 수행해서 2만원 운행했고요. 그 다음에 11분 만에 또 잡아서 17분 10,000원, 네, 복귀 집방향 콜이라 자꾸 운행했습니다. 그래서 내려드리고 집에 오니까 45분, 그래서 복귀 시간은 6분 걸렸고요. 총 매출은 5만원, 그리고 운행시간은 1시간 26분 86분으로 시급을 따지니까 34,884원 나오네요. 자, 그렇게 해서 네, 수익이 네, 5만원에서 수술대니까 4만원이고요. 그 다음에 시급으로 치니까 27,907원. 건당 보험료 다 빼고 하니까 25,323원으로 맞췄네요. 예. 좀 더 벌었으면 좋았겠지만, 예. <laughs> 아쉽게도, 예, 그렇게 매출 많이 찍지 못했고요. 그래도 뭐 시급은, 네, 25,000원대로 나왔네요. 예, 투잡으로 하는 거라 가성비가 중요하기 때문에, 네, 이렇게 해서 3월 13일 운행 마쳤습니다. 자, 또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다음, 오늘은 운행을 할지 안 할지 정확히 모르겠지만 운행을 하게 되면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은 주말 되세요.